끝났어 해 이제 끝났네 아, 끝아어 네. 아, 아, 안안 아, 아, 됐다 됐다 아아 돼요? 아 돼요? 앉아도 되는 아, 거야? 같은 아, 팀아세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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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치. 아, 그러니까. 어. 나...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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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음, 그 던지면 네, 아, 뭐 아이씨 야할 없어? 아제는거아니야어 바닥에다 세게 던져 그지 <sanction> <laughs> <qualche 라는> <baik> 그렇지 잘했어 저기랑 저기 윤수해 있잖아 아니 아니야 하지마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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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의 없어. 뭐, 지연아자맞아 right 여기야. 아, 아! 아. 아. 진짜 간다. 뭐야? 아. 뭐 아, 아, 아 어안